오늘 일상 속의 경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인 데살로니가 후서 3장은 전체 서신서의 결론부에 해당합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나와 있습니다. 바울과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함께 했던 시간은 여러 성경학자들마다 견해를 달리하기는 하지만 작게는 1개월 남짓, 길게는 6개월 정도 그렇게 함께 했었습니다. 바울은 성도들과 함께 했던 시간이 너무나 소중했고 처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신앙생활 안에 잘 자리 잡아갔습니다. 고린도로 떠나온 바울은 이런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소식이 너무나 궁금했습니다. 들리는 소문에 이들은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고 또 너무나 좋은 이야기들이 많이 들렸기 때문에 그들을 칭찬하며 격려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말씀의 교훈 따라 순종하고 있으며 말씀대로 기꺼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그러한 소식을 바울은 잘 들었습니다. 마음 가득 뿌듯했겠죠. 또 그들을 향해 눈에 밟히는 마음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몸은 비록 떨어져 있었지만 데살로니가 전서 전후서에 나오는 여러 내용들은 그들이 너무나 보고 싶고 다시 만나고 싶다고 바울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우리 교역자들을 대표해서 우리 해운대제일교회 성도님들의 안부를 여쭙습니다. 한 성도님께서는 그간의 예배가 얼마나 소중했는지 예배의 중요성과 또 예배 은혜를 놓치고 있었다면서 지난주 예배 드리는 내내 우셨다는 이야기를 전해오셨습니다. 긴 시간처럼 느껴지는 지난 일주일, 우리 해운대제일교회 성도들이 믿음 안에 하나가 되어 서로의 안부를 묻고 소식을 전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각자 부르신 가정에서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예배의 삶을 살아가고 계신 성도님들, 마을마다 셀마다 시간을 정해 금식 기도회를 하시며 릴레이 기도로 기도의 끈을 놓지 않고 있다는 소식 또한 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을 빌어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주님의 위로를, 주님의 칭찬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게 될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도 부탁하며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내라는 응원의 메시지들을 통하여 우리 교회를 말씀의 진리 가운데, 사랑의 관계 가운데 더욱 든든하게 세워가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본문 전후로 전하는 메시지가 두 가지입니다. 오늘 이 메시지를 바울은 강한 어조로 전하고 있습니다. 3장 전체의 명령형의 메시지들, 문장뿐만이 아니라 바울은 듣기에 강하고 센 군대에서 사용하는 단어들을 통하여서 명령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6절 말씀 전반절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이 데살로니가 후서는 모두가 돌려가며 읽는 회람 편지였습니다. 눈으로 바울의 편지를 읽었지만 강한 어조로 기록한 이 편지를 보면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이전에 자신들을 가르쳤던 복음의 확신에 가득 찬 그 바울의 모습을 떠올렸을 듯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이 주시는 강한 명령의 메시지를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일상생활 속에 놓쳐선 안 되는 것들, 경계해야 할 것들을 마음에 새기시고 주님의 뜻에 어긋나는 모든 게으름과 잘못된 생각, 가치와 잘못된 교훈들을 벗어던지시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전후에 크게 언급하는 바울의 두 가지 당부를 중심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3장 1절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아멘. 일상 속에 경계해야 할 첫 번째 것은 기도 요청에 대한 반응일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강력한 기도 요청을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앞서 2장에서는 바울은 어떤 이야기를 했습니까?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하여서 구체적으로 기도한 내용, 기도의 내용들을 들려주었습니다. 그리고 3장에 들어서 이제는 자기 자신을 위해 그리고 자기의 동역자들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구체적인 기도 제목과 함께 요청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했습니다. 데살로니가에 보내는 두 편지를 쓰기 직전의 모습이 사도행전 17장에 잘 나와 있는데요. 아테네에서 그가 겪은 경험들은 현재 편지를 쓰고 있는 고린도에서도 동일하게 일어나는 일들이었습니다. 고린도에서 힘을 쓰고 애를 써도 쏟아부은 정성과 에너지에 비해 변화와 성숙이 없는 사역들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외적인 공격뿐만이 아니라 교회 내부적으로도 수많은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말씀이 역사하시도록 애를 썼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힘, 보이지 않는 쇠사슬에 매여 한 걸음도 나아가기 어려운 것 같은 상황은 아니었을까, 그렇게 짐작이 됩니다. 보이지 않는 사슬을 끊어내고 주님의 말씀이 마음껏 일하시며 영광스럽게 되도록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 바로 기도입니다. 바울의 사역에 열매가 있으려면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기도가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진실이 이제 막 신앙생활을 시작하며 잘 성장하고 있는 데살로니가인들에게는 아주 의아하게 들렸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기도 없이도 엄청나게 사역을 하는 바울을 통해 또한 기적과도 같은 일, 사람의 기대와 상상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을 행하지 않으셨던가 라며 질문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께서도 이러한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지만 오늘 말씀을 전하는 사역의 대가이자 믿음의 대선배인 사도 바울은 그냥 있지 않았습니다. 이런 데살로니가 교인들 같은 초신자들에게도 강력히 명령하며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의 성도 여러분, 주님의 기도 요청에 반응할 수 있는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기도로 세워진 나라입니다. 120여 년 전 이 땅에 피 묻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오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로잡힌 나라와 선교사들의 헌신과 후원, 생명을 던진 순교로 이 땅에 수많은 교회들이 세워졌습니다. 그들이 베풀었던 헌신적인 의료와 사랑 깊은 교육은 오늘날의 의료 강국, 교육 강국으로서의 대한민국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뿐입니까? 성경적인 가치관, 기독교적인 세계관이 대한민국이 근대화되고 발전하는데 크게 기여했음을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 뒤에 무엇이 있었겠습니까? 바로 믿는 자들, 우리 성도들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와 6.25 전쟁과 같은 국가적인 위기를 거치면서도 대한민국 땅에 선포된 복음의 능력으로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와 성도들의 기도가 없었다면 한국 땅에서 십자가는 더 이상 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지금의 상황에 주님은 우리 해운대제일교회 성도들에게 기도를 강력히 요청하십니다. 유례 없던 전염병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하여 우리는 또 다른 도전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볼 수 없었던 다른 차원의 국가적 위기입니다. 이런 상황과 맥락에서 주님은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 선포했던 메시지처럼 우리에게도 요청하십니다. 아니, 명령하십니다. 기도해달라고.
우리의 이런 상황 앞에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필요로 하신다고 말입니다. 바울의 기도처럼 구체적인 상황과 현실을 놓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맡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피하고 숨으며 자신의 안위만을 구하고 찾을 게 아닙니다. 뒷짐지고 상황을 지켜볼 것이 아닙니다. 이 또한 지나가겠지 하며 무한 긍정적인 생각으로 대처할 것이 아닙니다. 기도에 손을 모으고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라고, 하나님 이 모든 상황을 긍휼히 여겨주시라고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이 요청하시는 기도 사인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제 우리는, 그리고 오늘 우리는 해운대제일교회 공동 기도문을 나누고 함께 정한 시간에 기도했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일상의 삶 속에 기도 요청이 들어올 때 내 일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 쉬는 죄, 기도 놓치는 일 우리가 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일상생활 속에 경계해야 할 첫 번째 사항, 바로 기도 쉬는 죄를 우리가 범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무엇을 위해 기도하시겠습니까? 생각과 견해의 차이들로 눈앞에 펼쳐지는 일들이 다 내 맘 같지는 않으시겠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십자가를 생각할 때 품지 못할 기도 제목 없을 줄로 압니다. 감염의 위협을 무릅쓰고 애쓰고 있는 의료진들과 병원 관계자들, 감염 예방을 위해 혼신을 다하는 대한민국 정부를 위하여, 또한 예상치 못했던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환우와 그 가족들을 위하여, 불안과 불신에 가득 찬 대한민국 정서와 사회 분위기, 그리고 위축된 경제와 모든 것이 비일상으로 일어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을 위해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의 이 기도 요청에 우리가 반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사역을 이 땅에 세우신 교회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일해 오셨고 지금도 일하시며 앞으로도 일하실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우리가 몸으로 흩어져 있지만 더 믿음 안에 하나가 되어 우리의 기도로 연합하게 하시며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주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들을 반드시 행하시리라 믿습니다. 부르신 곳에서 기도 쉬는 죄를 경계하며 주님의 기도 요청에 응답하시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데살로니가 후서 3장 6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일상 속에 경계해야 할 두 번째 것은 진리로부터 멀어지지 않기입니다. 진리로부터 멀어지는 삶이 오늘 3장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 거의 대다수가 순종하며 예수를 믿어 믿음이 잘 성장하고 있었습니다만, 그 가운데에는 바울이 가르친 교훈과 그리스도인다운 삶에 어긋난 이들이 있었습니다. 말씀에 대한 잘못된 이해, 특히 그리스도 재림에 관한 그릇된 교리를 받아들여 삶 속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으로 나아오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특징과 문제점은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바울이 교회에 전해준 가르침을 의도적으로 거부했습니다. 두 번째, 규모 없는 낙관주의에 따라 게으름을 행했습니다. 세 번째, 그리고 이러한 모든 일들이 선을 행하고 믿음대로 살려고 하는 이들을 낙심케 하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구약에서도 이러한 일들이 벌어졌죠. 우리가 새벽에 은혜 받는 예레미야 말씀에서도 이러한 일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거짓 선지자들의 예언이 그러했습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들을 그들은 듣지 않았고, 사람들이 듣기 좋은 말, 듣고 싶은 말, 심판의 메시지가 아닌 현실성이 없는 무한 긍정의 메시지를 선포하였고, 그 메시지에 수많은 사람들이 반응했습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교인들 중에 일부도 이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들을 향하여 어떻게 하라고 당부합니까? 이들을 피하고 떠나라고 명령합니다. 그들은 듣고 싶고 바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재림에 대한 해석의 내용이었습니다. 주변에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한 그릇된 메시지들을 받아들였습니다. 주님이 이제 곧 오시기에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은 의미가 없고 곧 하늘로 들림받고 구원받을 것이기에 맡은 일에 책임지지 않았으며 게으름으로 일관하던 자들이었습니다. 심지어 이들 가운데서는 충분히 일하며 스스로 경제활동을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주는 선의와 나눔을 기대하며 선을 행하는 자들을 낙심케 만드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교리적인 내용으로 공동체에 악영향을 끼치고 있는 자들을 떠나라, 피하라라고 강력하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를 바로잡기 위해 또 어떤 예들을 보이고 있습니까? 바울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데살로니가 후서 후반부 말씀들을 통하여서 자신은 본을 보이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본을 보이기 위하여 수고하고 애썼노라고, 주야로 일했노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일을 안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교회의 질서를 지키고 세상에 복음을 전하기 위한 좋은 평판을 유지하기 위해서, 위화감을 끼치지 않기 위해서 스스로 수고하고 애쓰는 일들을 선택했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폐쇄했던 이유도 그러한 이유이지 않겠습니까? 믿는 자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며 또 고민해봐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신앙과 자신이 맡은 역할들 사이에 어떻게 행해야 하겠는가? 이 질문을 할 때 우리에게 분별력의 기준이 생기는 대목입니다. 믿는 자의 모습으로 생각하고 믿는 자답게 행할 수 있는 우리 자기 자신, 우리 셀, 우리 목장, 우리 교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분별력은 분명히 어떤 분별력을 가져야 되는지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가족을 내팽개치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부양의 의무를 감당하고 수고하라고, 수고하지 않으면 먹지도 말라고 강하게 바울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은 복음 사역을 위해 악영향을 끼치는 것들을 멀리하고 경계하고 그것들을 격리시키라고 명령합니다. 심지어 이들을 어떻게 부르냐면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라고 표현합니다. 공동체 가운데 다른 이들의 삶을 간섭하여 다른 삶의 방식으로 올바른 신앙 고백과 삶으로 살아가는 이들에게 크나큰 해악을 끼치기에 이들로부터 물들지 말라고 하면서 이들로부터 떠나라고 피하라고 바울은 당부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상황들 성경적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한 이단이 교회라고 불리는 사실이 너무나 안타깝기에 우리는 더 많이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한 이단의 설침을 통하여 기독교를 향한 많은 오해와 수군거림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나님이 숨어 계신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역사하시지 않는 것처럼 보여지는 세상 사람들 앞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주님의 기도의 요청에 응답하며 우리의 기도를 통해 응답하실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성도들에게 주님은 당부하시며 경계할 것들을 분부하십니다. 주님의 기도 요청에 강력한 기도로 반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진리로부터 멀어지는 삶들을 경계하시고 깨어 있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한 이단을 전 국민이 알도록 하셨습니다. 작금의 이런 상황들, 영화 시나리오를 써도 이런 시나리오가 없을 듯한 이런 사건들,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믿는 내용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교리의 차이가 삶의 차이를 드러냅니다. 이단이 왜 이단입니까? 끝이 다른 게 이단입니다.
이단과의 또 다른 가장 큰 차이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교리일 것입니다. 삶의 방식, 생각의 방식, 교리의 내용이 다르면 공동체와 국가에 크나큰 해악을 끼칠 뿐더러 민폐 조직이 되고야 맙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에 전하는 바울의 메시지를 전하시며 오늘날의 우리를 돌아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다시 오심을 올바르게 기다리고 있는 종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재림을 올바르게 기다리는 종이기에 주님이 명하신 대로 일하면서 그 맡은 바 역할들을 감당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오실 때를 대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며 부르심을 입은 그 장소, 그 역할로 맡은 바 직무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주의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우리는 모든 처소, 모든 역할로 우리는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보내심을 받은 그곳에서 게으름을 피우지 않고 오늘의 현실을 살아낼 수 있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왜 칭찬받는 교회에게 경계하라고 당부하십니까? 잘하는 개개인에게 왜 조심하라고 또 일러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개인적으로 잘못을 깨우치게 하시고 고치게 하십니다. 부르시고 택한 백성들을 견고하게 세우시고 우리를 통해 우리를 보내신 곳을 더욱 견고하게 세우시기 위함입니다. 오늘 바울은 순종과 칭찬으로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격려하며 마지막에 기도하라는 당부와 함께 잘못을 저지른 자들을 교정할 것들을 지시합니다. 개개인을 세우시고자 하는 의도처럼 수준 높은 기독교 공동체라도 그 가운데 잘못된 사람들과 고쳐야 될 부분들이 있기는 합니다. 그들에 대한 여러 가지 지침을 통하여 교회 공동체를 더욱 견고하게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을 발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일상 속에 기도로 깨어 계시고 잘못된 진리와 잘못된 생각들로부터 자신을 격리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살아가시는 주의 성도 되시길 축복합니다.